내 바야흐로 십칠 세 때, 저, 부전동에서, 부전동 시장에서 말이야. 그때도 나, 내가 열일곱 살 때인데 지금보다 몸무게 더 많이 나갔어. 지금 한 구십구, 구십팔 아니면 백일에 그때 내가 한 백삼 킬로그램, 백사 킬로그램 나갈 때야. 근데 그때 러시아 금마가 내가 봤을 때 한 백십오에서 거의 뭐 몸이 크로카 같은 좀 뭐라 해야 되노? 빡빡했어. 빡빡했어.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그 마-, 어, 열일곱 살 때 그때 십구 년 전에는 일단 양기한테 시비 걸었어, 내가. 어, 양놈, 양놈, 가마, 가마. You, you, 뭐, 마, 쟤만 내, 또, 뭐, 씨부려. 조카 개새끼 하면 그때 뭐, 지었지. 그때는 원래 더티 복싱이었어. 어? 더티 복싱. 먼저 칠 수밖에 없었어. 어? 아, 더티 복싱이 아니고, 막, 그때 막 이래 때리고, 막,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그냥 뭐, 뭐, 이래 때리, 뭐, 뭐, 초등학생이야. 뭐, 이래 때리까. 그니까 둘이 붙어가지고 부다닥 거렸어. 막 부다닥 거리다가, 솔직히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좀 밀린 것 같아. 금마가 힘이 좀 셌어. 진짜로. 내가 봤을 때 금마가 삼십 대 정도 됐고, 내가 열일곱 살 때인가? 아니야. 총은 소지하고 있지 않았지. 그때 이제 치고 받다가 좀 밀리는 것 같아서 계속 또 치고 받았어. 근데 금마가 원래 남자는 삼십 대 때 힘을 제일 잘, 많이 쓸 수 있거든. 근데 금마가 보통 러시아인이 좀 아니었던 것 같아. 나도 보통 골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치고 받다가 이제 시장 상인들이 말리길래 내가 시장 상인들한테 이 씨바 새끼들, 이 우리 코리아의 주먹을 제대로 보여줘야 된다. 저를 다, 다 비켜! 이랬지. 그러니까 아줌마들 존나 또 쪼개. 아줌마들 또 존나 쪼개더라고. 이 조선의 주먹을 내가 보여줄게. 이러면서. 비키! 이랬지. 그 이 차전 다시 또 치고 받았다. 지고, 지고, 지고 싶은 생각은 없었지만, 막 치고 왔다가, 결국에 또 말려. 어? 신고도 안 들어왔어. 경찰도 안 왔고, 면봉 좀 줘봐. 아, 누가 욕하나? 와리 간지럽노? 저 면봉 다섯 개인데 있나?
응.
그래가 그만했는데, 내가 좀 밀린 것 같다는 내 혼자만의 이 자존심 때문에 내가 계속 그 새끼를 따라갔다고. You come on. 다시. 다시, let's, let's go. Let's go!
You, 어이, 어이. 그러니까 금방 계속 뒤에 쳐다봐. 쳐다보더만 이제 갑자기 골목 타대. 야이 똥냄새가 또 백 개를 고마워. 따라갔어. 따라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어. 없어가지고 내가 이 새끼 죽었어, 이 개새끼 이래가. 마, 일로 와! 이러니까. 금마 갑자기 라이프 칼을 딱 꺼내는 거야. 아, 진짜로.
잭, 잭나이프?
왜, 어, 그 아들은, 러시아 아들은 이제 그 뭐고, 그때 당시에 총을 쏘지 못하고, 원래 러시아에는 총이 있으니까. 근데 저거들이 또 한국에서 또 한국 사람들한테 또 무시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뭐 호신용으로 들고 다녔겠죠. 아이, 칼가 쳤대면, 아이, 쫀 건 아니고, 면봉 빠는 거는 좀, 뭐라 해야 되나, 침 묻혀갖고, 좀 김밥이 좀, 이 호인이 또 백수를 계속 빠지는, 다, 다시 줘봐.
오빠 살살 돌려서 써봐. 힘껏 하지 말고.
세용이는 열네 살 때 처음 만났고, 그래, 오라이가 또 백 개를, 라이플 딱 꺼내, 딱 이러더라고. 그리고, 와! 이랬지. 아, 누가 니가 또 백 개를. 그러고 이때, 그러고 있는 거야.
응,
뭐 어쩌라고? 와, 가봐! 그러면 계속 뒤로 가.
응,
뒤로 가.
응.
솔직히 나는 앞으로 가지 못했어. 끝까지 따라가기 싫었어. 그때부터 칼을 맞았으면 좋대지. 그만한 칼을 두고 이리 뒤로 가. 나는 앞으로 가지 못했어. 거기서 끝이었지. 쫀 건 아니지만 마지막에는 금마가 계속 이렇게 하고 가더라고. 근데 그 라이프 칼이 억수로 뭐라 해야 되노? 좀 찜찜하고 이걸 떠나서 라이프 칼이 억수로 좀 뭐라 해야 되노? 다 부졌다.